뭐하고 있, 계십니까?
오늘은 순치기 작업하고 있습니다. 심은 지 이십 일 된 오이 나무 순치기 하고 있어요. 다섯, 여섯 마디 오이하고 옆에 순을 치줍니다.
아, 여섯 마디, 그러면 일곱 마디부터 키우나요?
일곱 마디, 보통 일곱 마디 따고 여덟 마디에 착과시키는데 올해도 그렇게 할 겁니다.
아, 네. 어휴, 순을 쳐줄 때 유의, 유의해야 할 점이 <laughs> 무엇입니까?
순 꼭대기 순 안, 안 부러지게 조심해야지.
음. 따주는 이유는 또 뭐예요? 순을 따야 되는 이유.
본체에 영양, 영양분이 가라고 욕심내갖고 몇 개 더 따면 가쪽으로 영양분이 가니까
음.
본 나무 쪽으로 영양분이 가라고 처음에 거는 다 따지.
천천히 보여주세요. 그거 어떻게 어, 뭐뭐 따는 건지.
음. 오이, 어,
음.
순 따주고.
지금 현재, 어, 오늘부터 순 따는 작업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백오이, 이월 육일 날 심은 백오이를 지금 오늘이 이월 이십육일 딱 이십 일째에 순 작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기온에 따라서 뭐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이십오 일까지 가는 경우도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일곱 마디 이파리가 나와서 여섯 마디까지 순을 쳐주고 있는 상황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꽃이 필라고 그러는군요. 예, 음, 음, 아이고, 아이고.
꽃이 폈죠? 꽃.
이 오이꽃 이쁘죠? 아, 이게 꼭 진짜 오이꽃이 참 이뻐요. 네, 네, 배 따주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